자, 이것도 한번 볼까? 일단 according to legend 보이나? 아, legend라는 말이 뭐예요? legend, 전설이죠. 전설은 통념입니다. 통념이 뭐야? 대부분의 사람들이, 자, 일반적으로 통념은 다 이렇게 됩니다. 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거, 잘못된 믿음. 꼭 전설이 그런 건 아니지만 어쨌든 잘못된 믿음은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와 반대이다. 자, 스킬 샵 12. 자, 12번째 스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잘못된 믿음. 즉, 이것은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주제와 반대입니다. 뭐에? According to legend, 전설에 따르면요. 자, once a vampire bites a person. 한 번 뱀파이어가, 일단 뱀파이어가 물어요. 누구를요? 사람을 물면요. 자, 근데 여기 쉼표 왔는데 that 왔잖아. 자, 그럼 이거는 쌤, 명사 다음에 쉼표 that은 안 되잖아요. 그래요. 뭐가 안 돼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안 돼. 그럼 이건 계속적 용법이 아니란 거예요. 자, 그럼 이건 뭘까요? 여기 있는 person을 꾸며주는 뭐요? 그 사람이라는 명사를 꾸며주니까 지시 형용사겠죠. 지시 형용사가 됩니다. 그 사람 누구요? 뱀파이어에게 물린 사람요. 그 사람은요. Turn into, 자, 뭐뭐로 바뀌어요? 뭐로 바뀌어요? A vampire로 바뀝니다. 뱀파이어로 바뀌어요. 뱀파이어에게 물린 사람은 뱀파이어로 바뀝니다. 자, 근데 어떤 뱀파이어냐면, 자, 잡아야지. Who seeks S. 자, 뭐요? 주격 관계 대명사. 자, 뱀파이어. 어떤 뱀파이어? Seek, 갈망이에요. 뭐를요? The blood of others. 다른 사람의 피를 갈망하는 뱀파이어로 변합니다. 네, 뱀파이어한테 한번 물리면은 알지? 네, 뭐 약간 좀비도 그렇죠. 자, a researcher. 자, 한 연구자가요. 자, 요거 순서 문제의 힌트 같은 거기 때문에 요런 거 잘 잡아요. 왜? 주인공 나오고 이러면 잘 잡아야 돼. A researcher. 드디어 리서처가 나왔습니다. 그럼 뒤에는 이제 the researcher 이렇게 나와도 된다는 겁니다. 알았죠? Came up with, 생각해내다라는 구문이죠. Come up with, 생각해내요. 뭐를요? Some simple math. 간단한 수학을 생각해냅니다. 한 연구자가. 그리고 이 쉼표 which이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적 용법이죠. 자, 쉼표 which 뭐예요? Some simple math를 꾸며주겠죠. 자, 그래서 and it. 그리고 그것이요. simple math가요. proves. 자, 수일치 해줘야 됩니다. 자, 증명합니다. 뭐를요? that절 이하를 증명해요. This highly popular creature. 자, 이 많은 유명한 creature, 창조물이요. Can't exist. 자, 많이 알려진, 많이 유명한 창조물. 즉, 여기서 창조물이 뭐예요? 많이 유명한 창조물?
뱀파이어겠죠. Vampire. Vampires. 많이 유명한 창조 뱀파이어가 can't exist. 뭐 할 수 없다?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간단한 수학으로 증명해냅니다. 자, 간단한 수학으로 이제 뱀파이어가 존재할 수 없는 이유를 증명한다는 거죠. A부터 같이 볼게요. 자, 이거 순서 문제이기 때문에 답이 미안해. 이렇게 내가 해놔서. In just 2.5 years. 자, in just 대략 2년하고 반년 2.5년 만에 the original human, 일반적인 인간이죠. 인간, 원래 인간의 인구가요. Would all have become vampire. 자, 모두가 뱀파이어 간답니다. 그래서 뭐 한 상태로 with no human left. 자, 이거 좀 더 설명할 거예요. 분사 구문이겠네요. 인간이 남겨지지 않은 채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뱀파이어가 존재할 수 없다 그랬는데 불과 2년 반? 갑자기 왜 2년 반이에요? 어떤 수학적인 걸 알려주고 2년 반이라 그래야 되겠지. B 볼게요. If the first vampire came into existence. 자, 뭐 하면요. 만약 최초의 뱀파이어가 came into existence. 자, came into existence. 생기다라는 뜻입니다. Come into existence. 생기다. 생긴다면 that day, 그날. And bit one person a month. 한 달에 한 명씩 문다면요. There would have been two vampire. 자, 두 명의 뱀파이어가 될 겁니다. 언제요? 1600년? 뱀파이어가 한 달에 한 번 무는데 언제 생겼어요? 갑자기 이 구체적인 숫자는 뭡니까? 아직 나오지가 않은 거예요. 자, 그리고 위에서 한 연구자 그래서 이게 연구자와 관련된 게 좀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C 볼게요. 자, University of Central Florida Physics Professor Costa Efthimiou. <laughs> 네, 어렵네요. 어쨌든 누가 나왔어요? A researcher가 나왔죠. 여기에 physical professor인 a researcher가 나왔습니다. 자, 센트럴 플로리다의 자, 의 대학교의 물리학자 교수인 코스타 에프시미우스는요. Work breaks down the myth. 자, work 했어요. 뭐를요? 뭐 breakdown, 부서뜨리는 일을 했어요. The myth, 신화를요. 자, 굉장히 중요한 스킬입니다. 또 이것도 갖고 가세요. 자, 샵 6입니다. 스킬 샵 6. 여섯 번째 스킬입니다. 자, myth의 뜻이 뭘까요? 우리 잘못 알고 있어요. 신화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신화가 뭐냐면요. 사실, 자, 언어학적으로 접근합니다. 이거는 근거 없는 믿음입니다. 근거가 없다는 믿음은 뭐예요? 즉, 거짓말이에요. 구라죠. 거짓으로 필자가 말하고자 하는 말의 주제와 반대다.
자, 즉 뭐예요? 지금 여기서 위에 했는 거 뭐예요? 대부분의 잘못된 사람, 뱀파이어가 존재한다는 거 거짓말이야. 그 다음 myth가 뭔데요? 거짓, 이 근거 없는 믿음. 근거 없는 믿음이 뭐예요? 뱀파이어가 존재한다는. 즉 주제는 뭘까요? 뱀파이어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게 주제일 겁니다. 자, break down the myth. 이 근거 없는 믿음을 깨트립니다. 깨트린 일을 했어요. Suppose. 자, 가정해라. 뭐를요? 자, 명령문이에 가정해라. 동사 원형 왔죠? 뭐를요? that절 이하를 가정해라 합니다. 자, 전치사 on이 온 이유는 뭐예요? 정확한 날짜죠. 1600년 January 1월 1일. 1600년 1월 1일에 the human population was just over 500 million. 자, 인간의 인구가요. Was just over. 자, 뛰어넘습니다. 뭐를요? 500 million이니까 5억 명이네요. 5억 명을 넘는다고 가정해 바랍니다. 그 다음에 B, 그 첫 번째 뱀파이어가 등장하잖아. If the first vampire, 만약 최초 뱀파이어가 came into existence, 생긴다면요. That day. 이것도 that도 day를 꾸며주는 그날이네요. 지시형용사죠. 그날이 언제예요? 1600년 1월 1일이죠. 그리고 bit, 문다면요. One person, 한 명을요. 언제요? 한 달에. 한 달에 한 명씩 문다면요. There would have been two vampires. 자, would have been. 자, 과거를 가정하는 겁니다. 될 거예요. 뭐를요? 두 명의 뱀파이어가 될 거예요. 언제요? By February 1st, 1600. 자, 1600년 2월 1일 날 될 거래요. A month later, 한 달 뒤에요. There would have been four, 네 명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the next month eight, then 16 and so on. 자, 그 다음에 8명, 그 다음번엔 16명, 그리고 기타 등등등이 될 거래요. 자, 그 다음에 불과 얼마 만이에요? 2.5년 만이에요. 자, the original human, 원래 인간의 population, 인구는요, would all have become, 모두가 될 거예요. 과거죠. 왜냐하면 2년, 2.5년이니까 1602년 6월, 1602년 6월이겠네요. 모두가 뱀파이어가 될 겁니다. With no human left. 자, 그리고 요거 체크하세요. 뭐요? 자, with pp. 자, 뭐예요? 요거 좀만 지울게, 얘들아. 자, with 분사 구문이라고 들어봤죠? 목적어가 동사한 채로 그러면서 어렵게 설명하면 부대 상황 이런 건데, 자, 우리 좀 간단하게 갖고 갑시다. 일단 with 분사 구문이 뭐냐면요. 자, 요거는 갖고 갈게요. 자, 주절의 주어와 부사절의 주어가 다를 때. 부사절은 접속사 있는 쪽 말하는 거야. 자, 이 주어의 상태를 조금 더 생생하게 표현하고자 하는 게 with 분사구문입니다. 즉, 뭐요? 분사구문 부사절 축약입니다. 됐니? 자, 그래서 분사구문 부사절 축약은 어떻게 쓰는 거예요? 자, 원래 주어, 동사, 접속사, 주어, 동사에서요. 자, 접속사를 생략합니다. 주어가 같으면 생략, 다르면 그대로 살립니다. 자, 그리고 동사의 시제가 같으면 VING를 쓰는 게 분사구문 부사절 축약입니다. 물론 VED, being은 생략하고 등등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거 한번 원래대로 해볼게요. 주절의 주어가 뭐예요? 원래 인구죠. 그리고 인간이 없다는 거잖아요. 자, 그럼 뭐예요? 여기에다가 할게요. As no humans. 자, 인간이 남겨집니까? 남겨지게 되는 겁니까? 지금 뱀파이어에서 남겨짐을 당하는 거잖아. 근데 인간이 남겨짐을 당하지 않는 거잖아, 뱀파이어에서. 그래서 수동태 와야 되죠. Were left 오면 되겠네요. 혹시 이거 고치는 문제 나오면 이렇게 쓰면 돼요. As no human were left. No humans were left. 자, 그리고 분사구문 조금만 더 정리할게. With 분사구문은 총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해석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With 목적어 VING, with 목적어 VED, with 목적어 전치사 플러스 명사, with 목적어 형용사, with 목적어 부사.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목적어가 동사한 채로, 목적어가 동사된 채로 됩니다. 해석해 볼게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안 고치고 할게요. 원래 인구는요, would all have become vampires. 모두가 뱀파이어가 될 거예요. 뭐 한 채로? 더 이상 인간이 남지 않은 채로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But, 하지만, 뭐 해라? Look, 둘러봐라, 네 주변을. Have vampires taken over the world? Have pp입니다. 자, 뭐예요? 자, 경험이죠. Have vampires take over? Take over, 정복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뱀파이어가 세계를 정복했는가? No, 아니. Because. 자, 이런 because 같은 거 갖고 가라 그랬어요. There is no such thing. 자, 유도부사 왔죠. 자, 동사 주어입니다. 왜? 거기에 그런 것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야. 라는 문장이죠. 그래요. 주제 뭔데요? 뱀파이어가 존재할 수 없는 수학적 이유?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정답은 네, 지금 잡은 대로 CBA 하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간단한 문제였어요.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분사구문 주의하세요. 그래서 요거 중요합니다. 됐죠? 그리고 요 스킬들, 아까 쌤이 말했던 일반적인 통념과 myth 꼭 기억하세요.